리오히스이 다니엘 가자. 리오를 죽이고 제가 다니엘 팀을 다 잡아먹겠습니다. 예, 그게 맞다. 나머지도 뭐 다... 잠깐만, 매그팀이 좀 이상한데? 스트라이더 두 개의 강한 결속을 가지고 있는 레니와 카밀로와 매그너스 저 조합은 좀 빡세 보인다.
내 하이포인트가 개방될 예정입니다.
저거 아니면 다 할만해 보이는데? 그러니까 저 정광석화 같은 박치기를 받아낼 방법은 없어 보이는데?
쥐가 있을 법한데요.
야, 저게 안 죽어? 에반데?
이 모습도 지금부터 조심해서 움직여야지. 좋아해요. <laughs> 이제 보고 싶어도 못 보겠네요.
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.
이배원 써라. 아, 이거 혹시 호능 뽑고 했으면은 클러치인데.
이 정도면 뛰어오르기 전에 삭제할 곳에 장애물이 없는지 꼭 확인해봐.
아깝네. <clears throat> 근데 이거 뭐 나갈 각이 많아서 싸우네.
놀랐어요. 진짜요?
봐봐봐.
조금 부끄러운데. 역시 팬인 줄 알았어요. 부끄러운데. 역시 팬인 줄 알았어요. 동물을 보는 것 같네요. 팬이에요. 딱 봐도 알아요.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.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 혹시 이 고양이는 아니죠? 역시.
안 내려올 수도.
이제 곧
저기로 갔네.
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.
할만해. 근데 보여주는 건 좀 에박이네.
이게 들 것 같아?
천리길도 한 걸음부터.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 혹시 고양이는 아니죠?
저기 운석이 떨어져 있어.
더 확실하게 보는 편이죠.
까비.
맞네요.
나이스.
천리길도 한 걸음부터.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
두 팀 더 있는 것 같은데.
다른 사람들이 질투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. 여기서는 싸우면 안 될 것 같네요.
까비.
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? 이런 분위기의 숲이네요.
천천히 위로 볼까?
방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선물이에요. 이 정도면 충분히 본 것 같아요.
얘들 뭐하냐?
천리길도 한 걸음부터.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 나가자고요.
좀 멀긴 하네, 아직.
응원은 제게 맡겨주세요. 힘내라! 힘내라! 여기 지금 당신이 제일 빛나고 있어요. 선물이에요. 역시 템인 줄 알았어요. 쭉쭉 치고 나가자고요.
이러면 이겼죠?
우리가 최고라는 걸.
굳이 굳이 갈 필요도 없고, 그냥 오게 기다리면은
무슨 소리 들리지 않았어요?
바깥에서 알아서 오겠지 뭐.
느낌이네요.
안 가? <laughs>
여기보단 다른 곳이 안전할 것 같아요. 마음이에요.
오케이.
살아남아요. 왠지 자신감이 솟구치는데요?
맛있다. 100 몇 점 먹었지? 한 130점? 역시 팔이 길고 봐야 돼. 그쵸? 팔이 길면은 저렇게 빨리 오다가 다 죽잖아. 155점. 와, 야무지다.
보통 이런 곳은 분들이 환영해주다니. 저기요.
<clears throat> 오, 이건 좀 맛있다. 야무진데, 요 자리.
자, 받아요.
키야, 맛있땅.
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네요.
대기했다가 생낙까지 하면 제일 좋을 텐데. 어씨, 깜짝이야.
어서 와요. 기다리고 있었어요.
뭐예요, 얘?
잠깐 쉬면 곧 나아질 거예요.
자, 박수.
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
박수.
거기 있었군요.
늑대.
이제 여긴 내 영역이에요. 날까? 넌 했어요.
먹고.
자, 받아요.
야, 너 마음 좀 많이 아프겠다, 이러면.
제가
특별한 재료잖아. 아, 질리지가 않는다니까.
공놀이에요.
치감이 없어서 피가 안 나는데?
가지 말라는
뛰어오르기 전에 몇 가지 알려줄게. 삭제할 곳에 장애물이 없는 특수 재료를 얻었지. 마치 거기에 맞는 아이템을
이러면 뭐, 이득도 손해도 아니긴 해.
여기보단 다른 곳이 안전할 것 같아요. 우리
이미 다 멀리 멀리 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?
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네요.
뭐야, 이거. 니나는 잡았는데. 얘 블링크 없잖아. 나이스.
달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공놀이에요. 보다 더 예쁘게 만들어질게.
라고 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? 달리기도 한 걸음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
나이스.
내가 최고라는 걸 보여드리자.
너무 잘 잡았고.
마음이 맞는 친구를 찾는다는 건
이건 또 뭐야? 엠마였죠? 엠마 혼잔가? 64. 혼자일 수도 있겠다.
달리기도 한 걸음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 힘내서 있어요. 혹시 고양이는 아니죠?
루미에게 가면 아주 행운을 줘. 그래서 루미의 이름을 확인해봐.
선물이에요. 우리 둘이라면 뭐든 할 수 있어요. 그쵸? 저에게 찾아갈까요? 역시 될 줄 알았어요.
나이스.
지금
행운을 빌게.
궁 채우고 가야겠다.
부드럽고 든든하고
다음에 가야지. 저거만 돌려 가자.
이번엔 싸우면 안 될 것 같네요. 공놀이에요. 지금이야말로 모든 걸 보여줄 때예요. 선물이에요. 부드러운 선물이에요. 없네요.
나이스.
네요.
<clears throat> 좋았다잉. 이게 왜 소리가 안 나죠? 와타가시님, 리나리님, 잔디님, 소은님, 모하지님 멤버십 후원 감사합니다.